분 다음 다시 한번 다정하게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다정하게 인사하시기. 평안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성경책 위에 우리의 두 손을 얹고 믿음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오늘 최선을 다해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오늘 최선을 다해 살겠습니다.
말씀을 아멘으로 순종하겠습니다.
말씀을 아멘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예배 시간에 아멘 소리를 높이면 하나님도 기뻐하시고요, 저도 힘을 얻습니다. 남원 성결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의 능력과 기도의 역사가 가득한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계 선교와 전도에 힘써서 정말 마지막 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영혼 구원하는 일에 힘쓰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어요. 올해 표어가 뭡니까? 자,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품위 있는 교회. 다시 한번, 그래가지고 품위가 세워지질 않아요. 다시 한번 크게 합니다. 시작. 품위 있는 교회. 여러분, 품위 있는 교회가 돼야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고 살아가는 거예요. 성도다운 품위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 멋있는 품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다 그랬으니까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끼쳐야 우리의 품위가 세워지는 거예요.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우리가 품위 있는 성도가 되고 품위 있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남원 성결교회를 누가 세우셨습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저는 확신해요. 하나님이 우리 남원 성결교회를 세우셨으니까 세우신 그분이 또한 책임져 줄 줄 믿습니다. 네, 그래요. 하나님이, 성령님이 다시 오는 그날까지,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섭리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또 함께해 줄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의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흘리신 보혈의 피 위에 피 묻은 십자가 복음 위에 세워진 교회예요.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어요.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던지 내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래, 나는 너가 좋아. 다윗에게 그런 정도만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뜻 너를 통해서 다 이룰 거야 그랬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남원성결교회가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이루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다윗과 같은 그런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다윗이 어떤 사람이에요? 다윗은 항상 말씀을 붙들고 살았어요. 그리고 그는 기도에 전념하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가 하면 평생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살았어요. 아침 새벽에 말씀드렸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하나님이 그를 징계하시는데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징계하시잖아요. 그때까지도 하나님 앞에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시치미를 뚝 떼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너가 죄를 지었어 그랬어요. 그랬더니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시편 51편 10절 말씀에서 하나님, 내 안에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해주세요 그랬어요. 성령이 나를 꼭 지켜주세요. 성령 걷어가시면 안 돼요 그랬어요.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예요? 성령이 아니면 다윗은 살아갈 수가 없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힘이 아니면 다윗은 살아갈 수가 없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성령을 회복시켜주세요 그랬어요. 저는 우리 남원성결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한마음 한뜻되어 기도함 뿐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모든 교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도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맞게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은 그런 성도들로 가득 찬 교회가 돼야 할 줄 믿습니다. 저의 소망이에요. 저의 비전이에요. 그게 비전이에요. 자, 오늘 성경에 보면 남원성결교회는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골로새서 1장 8절 말씀에 보니까 거기 뭐라 했냐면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이야기예요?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는 교회, 그리스도가 주장하는 교회, 그리스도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가 머리된 교회의 모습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머리란 사람의 목 부위 위에서 이 머리털이 나오는 부분까지를 뜻하는데요. 여러분, 이 머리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생각해내요. 이 머리로 모든 것을 다 지시하고 살아가요. 그렇잖아요. 머리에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요. 저도 설교를 준비하는데 이 머리에서 짜내요. 머리에서. 그렇죠. 하나님이 영감을 주시지만, 그렇지만 성경 어디를 봐야 되겠다. 이 성경을 이렇게 풀어야 되겠다. 그게 머리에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머리에 있는 지식, 하나님이 주신 지식들이 있잖아요. 성경의 지식을 가지고 제가 설교를 만들잖아요. 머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사고하고 판단하고 또 몸의 모든 행동을 결정하는 것이 이 머리에서 시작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어느 집단에 가면 가장 우두머리를 갖다가 우두머리 그러잖아요. 그렇잖아요. 최고의 지위를 갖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지칭할 때 머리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다는 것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교회의 모든 결정과 방향을 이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런 이야기예요. 또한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교회의 대장이 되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대장 되시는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우리는 전적으로 순종하고 복종하고 순명하며 그분의 뜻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 그런 이야기죠. 바라기는 우리 남원성결교회 모든 성도들은 정말 그리스도 그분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막 급성장을 했어요. 베드로가 한 번씩 설교를 하면 막 3,000명, 5,000명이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났어요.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늘 교회가 정체된 교회는 재미가 없어요. 사실 재미가 없습니다. 그런데요, 한번 설교하면 막 3,000명, 5,000명 금방 대형 교회로 막 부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놀랍게 부흥되던 교회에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그 사건입니다. 초대교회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던 사람, 너무나 열심히고 사람들에게 은혜를 많이 끼쳐서 사람들이 그 이름을 바꿔 불렀습니다. 원래는 그 사람 이름이 요셉인데요. 사람들이 당신은 너무나 위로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위로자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이름은 바나바로 우리가 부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요셉이 아니라 늘 바나바로 불리게 됐어요. 성경에도 보면 바나바다 그렇게 표현할 정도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나바가 자기의 전 재산을 다 털어서 교회 앞에 냈어요. 그랬더니 막 교인들이 바나바가 너무나 좋아하는 거예요. 바나바에게 막 영광을 돌리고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마음속에 야, 우리도 우리의 재산을 하나님 앞에 바치면 우리도 저렇게 바나바처럼 인정받고 칭송받을 것 같다. 그래서 전 재산을 다 드리기로 했어요. 그런데 막상 재산을 다 팔고 나니까 마음의 갈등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이렇게 다 드려버리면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 이제 우리는 뭐 먹고 살지? 그런 마음이 팍 들어온 거예요. 결심을 할 때는 성령이 결심하게 했고, 그것을 다 팔고 재산을 손에 쥐었을 때는 자신들 인간의 마음이 막 지배를 당하고 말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결심했습니다. 절반만 드리자. 절반만 드리자. 그래서 마침 아나니아가 헌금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런데 베드로가 물었어요. 야, 이게 너가 판 재산의 전부냐? 그랬더니 시치미를 뚝 뗐어요. 맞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그 자리에서 즉사를 시켰어요. 아니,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렸는데 하나님이 죽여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3시간 후에 그의 아내인 삽비라가 태연하게 그렇게 다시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베드로가 역시 마찬가지로 물어봤어요. 야, 너희가 드린 헌금이 다냐? 그랬더니 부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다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마찬가지로 그 부인 삽비라를 그 자리에서 즉사를 시키고 말았습니다. 두 부부가 성령을 속인 죄로 인해서 그날 다 장례를 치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러 온 성도가 송장이 돼서 나갔다 그런 이야기예요. 은혜 받으러 온 성도가 송장이 돼서 나갔어요. 아니, 죽은 사람을 살리는 곳이 교회지. 아니, 살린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을 죽이는 곳이 교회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역사를 일으키신 거예요. 지금 막 교회가 부흥하는데 성도들이 유무상통하며 그렇게 네 것 내 것 없이 그렇게 정말 한마음 한뜻 되어서 그렇게 아름답게 봉사하고 헌신하고 재미를 막 붙이고 있는데, 교회가 양적으로 이렇게 부흥성장하고 있는데 이 사건이 터진 거 아닙니까? 사실 이 사건이 소문나면 교회는 부흥되기가 힘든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교회에서 사고 한번 나보세요. 얼마나 그 타격이 심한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막 한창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는 그 예루살렘 교회에 찬물을 끼얹듯 이 사건이 터진 거예요. 하나님은 마치 부흥에는 아무 관심이 없는 것처럼 이처럼 엄청난 일이 일어나도록 만드셨어요. 여러분 봐보세요. 재산의 전부는 아니지만 반이라도 드렸잖아요. 반이라도 드렸잖아요. 얼마나 대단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봐도 인정할 만큼 그래도 많이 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봐보세요. 그렇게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부부들이 죽었다는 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그럼 하나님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했을까? 도대체 하나님의 의도는 어디에 있으신가? 여러분, 하나님에게 있어서 교회의 부흥은 사실 관심밖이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보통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교회가 부흥돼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거 아니겠어요? 그러지만 하나님은 올바른 부흥을 원하시지 이렇게 거짓된 부흥을 하나님은 원하시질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건이 터지게 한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 신앙이 바로 세워지기를 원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아니세요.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적당히 속이고 넘어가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그런 이야기예요. 세상 누구를 다 속여먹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눈을 가릴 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귀는 가릴 수도 막을 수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교회에 요구하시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은 정직을 요구하세요. 정직한 사람. 정직은 성도의 생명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반드시 성도들이 갖춰야 할 인격은 뭐냐면 정직이에요. 정직, 정직. 만약 성도들이 거짓이 난무하고 패역한 행동들이 자행이 된다면 그거 예수 믿는 정직한 성도는 아니에요. 예수는 믿을지 모르지만 정직한 성도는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정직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한 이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대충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분명하게 지켜야 된다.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거짓과 술수가 난무하는 세상 모습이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진행돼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초대교회 한참 부흥되는 교회에 찬물을 끼얹듯 이렇게 사망사고를 내게 만드셨어요. 여러분, 그래요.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살펴보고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사건이 터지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막 시작돼서 교회가 막 부흥되는 교회. 하나님은 나는 부흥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정직을 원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돼. 그것을 하나님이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사건이 터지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한 번 잘못 들면 영원히 곁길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교회에 막 태동될 때 그때 바로 성장해야 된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초대교회 안에 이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이 터지게 만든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이 그 현장을 목격하고서 어떻게 했겠어요? 아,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처럼 적당히 속일 수 있는 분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은 정확한 것을 원하시는구나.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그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경외해야만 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정말 정직하게 살아가고 계세요. 내가 걸어다니면 예수님이 걸어다니는 것처럼 여러분 생활하고 있는 적당히 속여먹고 적당히 이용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야 돼요. 여러분이 바로 남원성결교회, 여러분 교회예요. 여러분이 교회인 거예요. 교회. 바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바로 살아야. 여러분, 물건의 가치는 그것을 사기 위해 낸 돈의 액수만큼 가치가 있는 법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주님이 교회를 위하여 자신의 몸을 내놓으셨다면 교회의 가치는 주님의 목숨만큼이나 가치가 있는 곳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세우신 남원성결교회, 이 남원성결교회의 가치를 높여드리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가 머리 되심을 고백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관하시는 교회, 주님의 영향력이 끼쳐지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1장 24절 말씀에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오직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어요. 교회를 위해서 심지어 자신의 목숨까지 다 내놨어요. 여러분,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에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그랬잖아요.
교회를 위해서 또한 바울은 죽도록 충성했어요. 고린도후서 11장 28절 말씀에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린 일이 있으니 곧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다. 우리는 돈 때문에 염려하고 건강 때문에 염려하고 어떻게 하면 내일은 더 맛있는 것을 먹을까 그걸 염려하고 걱정하고 미리 생각하고 살지만 바울은 교회 때문에 염려가 된다. 그게 매번 나를 누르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울에게 있어서 고민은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하고 차원이 다른 것이죠. 교회를 위해서 고민한다. 그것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교회가 전부였습니다. 여러분, 왜 바울은 교회에 이렇게 절절맬까요? 교회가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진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바울은 교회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고린도후서 11장 23절 27절 말씀에 보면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벌벗었다. 바울이 지금 자기가 수고했다는 것 사람들에게 알아달라고 지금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그만큼 바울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사랑한다 그런 이야기였어요. 바울이 교회를 위해서 고민한다고 그랬는데 왜 고민했을까요? 특별히 바울에게 있어서 여러분에게 몇 번 소개해 줍니다만 고린도 교회는 눈에 가시 같은 교회예요. 눈에 가시 같은 교회. 세상에 이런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그 교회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들의 신앙이 바로 세워지기 위해 복음 위에 그들의 믿음이 든든히 세워지도록 바울은 늘 고린도 교회를 붙들고 고민했어요. 고민했어요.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고민해 보셨어요? 좀 고민 좀 해보세요. 고민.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면 부흥될까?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 설까? 모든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온전한 생활을 할 수 있을까? 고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에게 있어서 얼마나 힘들고 못 살게 굴었는지 몰라요. 바울 설교하는 것까지 트집을 잡았어요.
바울이 없는 이야기까지 만들어가지고 그막 퍼뜨리고 가짜 뉴스를 생산하기도 하고 그랬죠. 심지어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바울의 외모까지도 건드렸어요. 그리고 시험 들게 만들고. 그래서 바울의 마음을 무너지게 만들었던 교인들이 바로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입니다. 그의 몸에 병까지 걸어다니면서 무지막지하게 굴었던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에요. 그러니까 물고기 한 마리 잡아놓고 그걸 포 떠서 헤쳐먹고 또 뼈까지 다 집어넣어서 매운탕까지 해먹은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에요. 얼마나 바울이 속이 썩었던지 고린도후서 6장 11절 13절을 말씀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 좁아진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혀라. 그러죠. 바울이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좀 마음을 좀 넓히면 안 되겠어요? 그런 이야기를 했죠. 여러분 봐보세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아프게 했던 고린도 교회였지만 그런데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사랑했어요. 여러분 고린도 전후서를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내 사랑하는 자들아, 그렇게 불렀어요. 여러분 바울이 자신의 감정을 이겨내고 고린도 교회를 사랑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그렇게 가슴을 아프게 했던 교인들이 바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인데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들을 향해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교회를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 위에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에 바울은 결코 고린도 교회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복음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고 교인들을 사랑했다. 그러니 여러분 교회에서 생활하다 보면 내 마음에 100% 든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내가 좋아서 그 사람 선택해서 결혼을 했는데 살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구석이 많습니까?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많더라고요. 어떤 분은 그러대요. 아, 두 부부 보기 너무 좋아요. 목사님 살아봐요. 그런 이야기. 두 마디 거치지도 않고 당장 그만을 하더라고요. 마음에 안 들어. 여러분 몸으로 난 자식 정성으로 키웠잖아요. 100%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근데 교회 와서는 100% 들기를 원해요. 세상에 살아가면서도 그래, 내가 난 자식이니까 내가 이해해야지.
그리고 살잖아요. 근데 교회 와서는 양보도 이해도 사랑도 관용도 없어. 마음에 안 들면 에이, 교회가 뭐 남원성결교회만 있어. 에이, 내 마음에 맞는 교회 가버리지. 가버려요. 그건 진정 교회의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 사랑이 역경과 시련과 환난과 인간적인 감정까지도 다 이겨낸 거죠. 바울이 보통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 바울이 좋은 사람은 아니었어요. 저 설명했잖아요. 그런데 교회만큼은 양보를 했어요. 다 자기 주장대로 모든 것을 다 진행했던 사람이 바울이에요. 그런데요, 교회만큼은 자기가 양보를 했어요. 로마 교회도 고린도 교회도 그가 세운 모든 교회들, 그와 관계된 모든 교회들은 자기가 다 내려놨어요. 왜 그랬을까요? 교회를 그만큼 염려하고 사랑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 남원성결교회 하나님이 세워준 교회인 줄 믿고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에 여러분 사랑을 쏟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 남원성결교회 위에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주님의 충만하심이 함께하는 교회가 되시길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충만이란 건 뭐예요? 가득 채워졌다. 빈수레가 요란하다 그러잖아요. 채워지지 않으면 항상 시끄러운 거예요. 내가 속에서 뭔가 막 소리가 많이 나고 뭔가 시끄럽다면 여러분 안에 채워져야 될 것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왜 불만이 태어납니까? 내 마음에 만족을 누리지 못하니까 불만이 푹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래요. 사람은 충만할 때 마음이 넉넉해지는 것이지 떨어지면 불안해지는 거예요. 자동차를 운전하고 가는데 주유하라고 자꾸 계기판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얼마나 불안합니까? 그렇잖아요. 차가 언제 설지 모르니까 불안하잖아요. 당뇨나 혈압이 떨어지면 위험하게 되어 있어요. 주식을 투자한다고 투자했는데 주가가 자꾸 떨어지면 얼마나 불안해요. 이러다가 깡통 차는 건 아닌가. 무엇이든지 떨어지면 안 돼요. 여러분, 교회에 믿음이 떨어지고 사랑이 떨어지면 항상 문제가 생기고 시험이 드는 법이에요. 교회는 항상 충만해야 돼요.
보세요. 초대교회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권능이 임하고 그래서 아름다운 교회, 성장하는 교회가 됐잖아요. 권능이 충만하니까 유무상통하며 서로 사랑하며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주고 받고 아름다운 지체 공동체가 됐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남원성결교회는 믿음이 충만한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남원성결교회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 기쁨이 넘치는 교회, 사랑이 가득하고 은혜가 깊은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요, 충만한 역사예요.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해 보세요. 주님이 오신 목적이 뭐라 그랬어요? 양으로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그랬어요. 우리 남원성결교회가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은혜가 충만하고 진리가 충만하고 생명이 충만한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요. 저는 확신해요. 우리 교회 특징 중에 하나가 뭡니까? 끝까지 참고 인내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저를 여러분이 받아주셨잖아요. 이런 교회가 없어요. 이런 교회. 여러분 진짜 이런 교회 없어요. 교회 많이 모이면 막, 많이 모인 교회 장로님이 목사님을 향해서 이 새끼 저 새끼 주일학교 애들 쫙 보고 그런 교회도 있어요. 그런데 한 번도 저에게 여러분 이 새끼 저 새끼 안 했어요. 나가란 이야기도 안 했어요. 얼마나 좋은 교회입니까? 이 전통이 끝까지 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교회들 봐보세요. 어떤 교회는 3년, 5년, 10년 안에 교역자들이 다 쫓겨나가는 교회도 있어요. 우리 교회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심성만 좋은 것이 아니라 믿음도 좋으시기 바랍니다. 은혜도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원하시는 복된 교회, 아름다운 교회, 정말 하나님이